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아픈 처소에 손을 얹었습니다. 문제와 손을 갖고 가슴에 손 얹었습니다. 주님 친히 안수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묶음을 놓고 떠나 갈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질병은 묶음을 놓고 떠나가라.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모든 마음의 병은 묵심 이 시간 묶음을 놓고 떠나 갈지어다. 마음의 기쁨이 임할지어다. 육신의 건강이 임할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이로제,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의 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갈지어다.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불임 가정은 자녀가 생겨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 제목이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